오오오 오오오. <laughs> 샷건을 다 맞추긴 했는데 유효타가 없네.
어?
Hello, 나 마셜이야. 자, 오늘 한번 볼 스킨은 뭐냐면 DC 콜라보 제로포인트 코믹스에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무장한 배트맨 제로 무장한이야. 구성품은 스킨, 등장비, 곡괭이와 글라이더가 있어. 일단 스킨부터 한번 보자고. 전체적으로 약간 뚱뚱하면서 쫙 달라붙은 그런 스킨이야. 그리고 이 스킨은 목이 고정되어 있어. 빅셔거스처럼 목이 움직이지 않는 스킨이지. 약간 생긴 것 때문에 깁스한 것 같이 생기기도 했고, 그리고 망토를 빼고 한번 보면 등에도 박쥐 문양이 있고, 실제로 인게임에서도 엄청나게 뚱뚱한 게 느껴지고, 기본 배트맨 제로와 한번 비교해보면 솔직히 난 비슷할 줄 알았는데 배트맨 제로는 아예 또 다른 모델링이더라고. 전체적으로는 배트맨 제로가 좀 더 귀여운 느낌이고 무장한은 약간 전투에 나가기 직전에 장군 같은 느낌이 들어. 그리고 등장비도 한번 보자면 엑소 글라이더 망토. 이 등장비가 글라이더로 호환이 되는 망토인데 솔직히 이게 엄청 특이한 등장비긴 해. 이런 형태의 망토가 있지도 않았고 솔직히 나오지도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곡괭이도 한번 보자고. 배트랑 도끼. 이 날 부분을 보자면 배트맨이 던지는 부메랑 배트랑 부분을 개조해가지고 만든 걸 볼 수 있어. 전에 지급받은 grappling 도끼랑도 비슷하게 끝에 이런 배트랑을 개조해서 만든 도끼인 것 같아. 그리고 글라이더, 배트맨의 엑소 글라이더. 아까 말했다시피 등장비와 호환이 되는 글라이더야. 보면 약간 등장비처럼 생긴 부분이 조금씩 있을 거야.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이것도 배트랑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번 스킨의 전체적인 외관이 약간 배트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인게임에서도 스킨의 모습을 한번 보자면 일단은 망토가 너무 뚠뚠해가지고 스킨의 전체적인 외형을 가리는 걸 볼 수 있어. 스킨의 외형을 보고 싶다면 망토를 빼는 걸 추천해. 그리고 망토가 없어도 스킨 자체가 엄청 뚠뚠한 걸 볼 수 있어. 목이 고정이 돼 있는 스킨이어서 걸을 때 걸음걸이와 함께 목이 뒤뚱뒤뚱 걸으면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 그리고 역시 조준할 때 역시도 목이 깁스한 외형 때문에 시야를 좀 더 가리기도 하고, 그리고 곡괭이도 한번 보자면 앞에 배트랑 부분이 엄청 크게 표현이 잘 돼 있지. 바람을 가르면 쇳덩이에 소리가 나르기도 하고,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도끼 날에 비해서 손잡이가 너무 빈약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 그리고 글라이더도 한번 보자면 배트랑의 엑소 글라이더. 다른 배트맨 글라이더와 비슷하게 박쥐 효과가 나는 건 똑같고, 그리고 등장비에서 펼쳐지는 효과도 잘 보면 볼 수 있어. 다시 이번엔 등장비를 한번 집중해봐. 아이언맨처럼 기계 형태로 펼쳐지는 걸 볼 수 있지. 지금도 보면 등장비랑 비슷한 부분도 자세히 볼 수 있고. 와, 글라이더는 개 이쁘다.
라마 발견했고.
확인.
옆에.
하나는 1층에 있고. 어디 간 거야?
네. 여기.
애들.
네.
안 돼요. 아, 아파요. 끌지 마세요. 왜 이러는 거야? 그냥 보내줘. <laughs> 갖다 버리는 거 봐. 사람보다 얘네가 제일 힘드네. 포트나이트의 미니게임, 재미있는 퍼즐 풀기, 이 아들 때. 짜라란.
펌프 나와라 펌.
팜 같은 택, 까비.
아, 물에 들어가면 것 같아.
헤드! <laughs> 점프 깔게. <laughs> 따라란, 따라란. 마셜 등장. 나갔네? 핫! 무슨 일이 있던 거지? 자, 한 대?
다운.
붙어야겠구만. <laughs> 징. 크랙.
멈췄어.
우주 애들 아니야.
바로 앞에 있다. 쟤네 사람.
70. 다운, 다운. 안녕. 딴 애.
일단 뭐야?
여러 명이야. 개개피야, 개개피.
1분 1.
아, 옆에 있던 애 개피야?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오우. <laughs> 샷건을 다 맞추긴 했는데 유효타가 없네.
다운.
보자. 내 옆에 있네.
실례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UFO님. 둘이다. UFO 둘, UFO 둘. 야, 선넘네, 진짜.
하나 떨궜어. 둘 다 떨궜어.
하나 70, 30. 아, 저 택만 겜. 내 앞에, 예, 다운. 택시. 내렸어. UFO 탈려한다.
오케이.
두 명이야? 터졌어? 하나 다운? 나는 택시로 붙는다. 안 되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thank you.
무슨
점프해.
못 가겠다 저거. 어디야?
여기. 한 대? 개피다.
개피? 일단. 실단데?
쉴드 한 대 더? 옆을 막았어야지. 마셜 딜각 너무 잘 본다? 이게 에이펙스에서 단련된 딜각이지. 하나 더 있어?
그래.
다운? 어, 뭐야. 자기 항상 있어. 죽었어. <laughs> 아이고. 제제.